Phone rings. She said to pick her up, but that's a bad call. Timing, I don't wanna regret it when it goes wrong. Yeah, well, she's in my car, but she's out of my league. Only in my arms temporarily. She looks pretty when she grits her teeth, 'cause her boyfriend sucks and she knows he cheats. Cries on my shoulder, but I can't see why she's not with me.
어디 가심?
나리타.
블랙핑크 킹덤 area? 짱 멋있다. 아니, 사람 믿긴 거야.
아 진짜 왔다 갔다 거리지 마.
아, 사람 믿긴 거야.
아 진짜.
승객 여러분께 마지막 탑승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도착. Welcome.
그 도착.
도쿄입니다.
에, 그거, 그거 타러 가야 돼. 엔이엑스. 넥스라고 하나? 그, 익스프레스 열차 같은 거?
아, 넥스.
아, 가봅시다.
따라갑니다. Yes.
시부야.
그지?
Please your sign.
포카리도 깨알같이 사 끝났어. 칠십 엔짜리 포카리. 시부야까지.
아, 짐 꺼내고 해야 되는구나. 와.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우리의 호텔이 보이기 시작했어.
괜찮겠지? 약간 그냥 클래식한 느낌인 건가?
호텔 도착.
May I please your name, email address, and phone number?
우와, 진짜 좁아.
커튼 한번 쳐볼래, 수진아? 우리의 호텔은 과연?
나가보겠어요.
우리의 첫 끼는 이치란 데스.
아, 맞네. 음료를 안 시켰네, 우리. 는 중간으로.
헐, 한국어 있어.
한국어가 있었네.
바보 아님?
그니까. 나 이걸로 하자.
그냥 내자.
고마워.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진짜 한국에서 잘 못 먹고 해외로 그나마 나와야 같이 있는 것 같다.
먹었어, 아직? 국물 먼저 먹어.
어, 아니야.
국물 먼저 한번 먹어봐, 빨리.
이거 섞지 말고?
어, 빨리 한번 먹어봐. 빨리, 빨리, 빨리.
아, 응.
진짜 맛있다. 가볼까?
네.
사발커피네, 사발커피.
카페 두 개인 거야?
계획을 한번 짜볼까? 우리?
아래 그 샵이랑 그게 이쪽에 있거든.
갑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이거 그거다. 썸네일. 너무 도쿄 같지 않아서 안 되나?
그만. 휴식 중이신가?
음, 배고픈데 어딜 갈지 모르겠는데. 어디 가지? 귀여워.
해보고 싶다.
그럼 약간 철판구이 같은 걸 위주로 한번 찾아보자.
Yes, 좋아요.
Go go.
음.
그녀가 찾는
어? 있다!
있어? 헐, 드디어 찾았습니다.
백오십이다. 괜찮다, 백오십이면.
이로하스를 찾았습니다.
드디어.
그치? 들어갑니다.
지쳤어. 우리 일찍 오- 와가지고 열한 시 전에 자자고 해놓고 열한 시 넘었어.
지금 몇 시인데? 진짜?
진짜로.
헐.
갈 거야, 대욕장?
가서 살짝만 하자.
네. 그거 끝나고 딱 먹으면 좋겠다, 그지?
어. 어, 완전.
뭐 약간, 우와, 모나카 이것도 있어.
나 뭐 마시지? 나 이거, 나 허쉬 먹어야지.
허쉬 있고, 레, 어, 레몬 소다, 메론 소다.
이렇게. 오케이, 가자.
이거 가세.
어.
<laughs>
<laughs> 갑작스러운 노출.
갑작스러운 노출. 대욕장 가려고 해요, 저희. 실내복이 엄청 편하다는 그 리뷰가 있었는데 진짜 편해.
진짜 편하긴 해. 아, 왜 이렇게 맛있냐. 침대가. 좀 녹았네. 맛있다. 못 먹으셨어?
어?
못 먹으셨어? 나가보겠습니다. 둘째 날. 날씨가 진짜 뜨겁습니다요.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예. 날씨가 아주 좋아요, 진짜. 음.
오늘 가르마를 이렇게 해봤는데 어떤가요? 어, 카페. 저런 데 좋다.
그러니까.
응.
좋아.
응.
안녕.
알고 있었으면. 좋아. 이게 뭘까?
그림이지?
아니, 여기 어린이집 같은 게 있나 봐. 아닌가?
어, 우리 근데 여기가 들어가는 거 올라가는
그래? 아, 너무 귀엽다. 옆에 이렇게 수국도 많. 生ビールありますか？
Sorry.
あ、こあ、コーラ二つお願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맛있겠다.
치킨 카레.
대박이지?
찐 맛있게 생겼다.
이게 막 반찬 같은 게 아예 없어.
그니까. 가격도 되게 저렴한 편인 것 같아. 그렇지 않아?
들어가세요. 따라다라따.
저 이주 입으세요. 저걸 입으시겠습니다.
초코가 안에 들어있어. 과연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
엄청 작아.
음, 완전 조금이다.
아직 한 입도 없네. 한번 먹어볼까? 육교가 이렇게 귀여울 일이냐고요. 응?
나도 머리 살짝 이상해. 한두 한두 가닥을 딱 내려오는
머리 어렵네요.
라떼 진짜 맛있네.
응?
라떼가 진짜 맛있네.
<laughs> 응.
아, 그러네.
안녕.
안녕.
안녕 그만해야 돼, 진심으로. <laughs> 워낙 파는 데가 없으니까 그냥 지나칠 수가 없네. 어, 여기 있잖아.
있네, 백오십. 어제는 얼마였지?
어제랑 똑같네. 어제 도쿄 같아요.
나무 건물이야.
아니, 옷까지 개주고 가셨어. 대박이다.
야, 너 양말 좀 잘 놔. <laughs> 양말 좀 잘 놔. 여기도 이렇게 정리해두시고. 진짜 감사하네. 대박이야. 아니, 스토리에 이거 올렸는데 나 진짜 어떡해. <laughs> 대박, 레전드. 나 성덕이야.
진짜 성덕이네.
어떡해. 진짜 성덕이야. 뭔 일이야. 우와, 좋아요도 눌렸다.
그치.
<laughs> 열심히 살아야겠다. 집 와서 정리를, 숙소 와서 정리를 한 번 더 하고 갑니다.
물 좀 마셔.
이 벨트도 약간 좀 이렇게 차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물 마실래?
물 마실까? 우리 돈도 여기다 챙겼습니다. 머리 이렇게 남편 머리에 바르는 걸로 사봤는데 빡빡해서 좋을 것 같아요.
With me. She looks funny when she bites her tongue, 'cause she likes my lips, but she won't move on. She said just friends and I can't see why she's not with me.
이렇게.